생일 축하합니다.
나가!
케이크 픽업 갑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<laughs>
괜찮으실까요? 거덩이나 기울림은 꼭 조심해서 부탁드릴게요.
음, 네. 아, 어게인 말고 그 처음 시작 팔로우 말씀하시는 거죠?
근데 네, 네 맞을걸요? 티켓팅을 다 성, 실패해가지고 그리고 성공한 게 그거 인천에.
아, 진짜요? 어, 캐럿이셨구나. <laughs>
아, 근데 저 좀 애매해요. 저 캐럿이라고.
아,
<laughs> 그래도 알 건 또 다 알아요.
그럼 캐럿인 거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조심히 가세요.
<laughs> 네, 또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조심히 가세요.
네. 이번에는 훅.
이것도 넣고
얘도 넣고 흑. 흔들어 제껴.
흔들어 제껴.
<laughs>
사장님, 저 럭드 여섯 판 할게요.
네, 만 원입니다.
계산 안 함.
입금 확인했습니다. <laughs>
날먹 날먹. 하나.
네, 확인해 드릴게요.
잠시만.
하나, 둘.
아!
와우.
와!
오.
오!
오. 오.
오!
오.
오!
오.
오!
인력이 늘어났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이거 before after 찍어 놓을걸.
아,
아, 그러게. 이 너무 커.
무심하게 툭 울지 마.
툭. 음. <laughs> 나 한숨쟁이잖아. Two is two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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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Yeah.
뭐야, 나도 툭 한번 해볼까?
어, two, two, and a two.
투, 투, 투.
엘이디 키링. 야, 귀여워.
아, 여기에 있는 거야?
귀여워. 어.
여기에 언니 이거 슬라임 같다.
아, 고장난다잉.
어.
<laughs> 그만해라. 아. 키캡, 키캡도 선착 특정 마쳤습니다.
에이, 미쳤어?
이 아비에게 네가 미친 게로구나. 예! 이것도 포장을 예쁘게 해줘야 된다.
맞아, 맞아.
어, 어, 이쁘게 포장하기가 힘들어요, 이거.
하지만 마음이 예쁘면, 예쁘면 괜찮지. 꾹 누르면 다른 색깔도 나온답니다. 좀, 아, 어떤, 예를 들면, 예를 들면 쭈꾸미?
매콤한 거 먹고 싶어, 오늘. 그냥 매콤한 거. <laughs>
난 후발대도 좋아. 언니 후발대 가봤어?
안 가봤지, 당연히.
거기 맛있는,
안 가봤지, 당연히.
아, 거기 맛있는데, 아, 거기 맛있는데.
<laughs> 막창은 너무, 맞아, 너무 그거 자주 먹었어.
우리의 소울푸드야. 어, 아니, 근데 후발대 막창인 건 또 어떻게 알았대?
음, 뭐 한두 번 얘기했어야지.
아,
지나면서 볼 때마다 이 후발대, 후발대가 저거 저거 저
어쩌고 저쩌고, 어쩌고 저쩌고 또, 또 됐어.
없어.
언니 한 개가 남아, 승, 승관이가.
아, 승관이만 남는 거야?
어, 얘는 갔어. 어, 언니 키보드에 꽂아.
응. 나도 이거 가질 수 있을 줄 알았어. 응.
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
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 사장 남는 거 없이 장사합니다. 근데 우습기는 싫잖아.
아, 그렇지.
창피하기 싫잖아.
아, 그렇지. 이렇게 해. 여기서 담아.
응.
이 사랑을 담아.
사랑, 사랑 언제나
얼마나? 정량 가득.
도포를 사랑하는 만큼.
언니 부푸를 사랑해?
도포도 사랑하지 그럼.
아, 그렇지.
승관이만 사랑하랴? 도포도 사랑하는 거야.
<clears throat> 사랑이 많으면 좋지. Many love, many.
Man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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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y.
나 many many. 나 요새 내가 남자 초딩처럼 된 이유를 어렴풋이 알 것 같아.
아닌데.
어, 어, 그래.
<laughs>
언니들이랑 놀아서 그래. 언니들이 다 오냐, 오냐오냐 해줘서 그래.
아닌데, 아닌데. 그건 다 같이 초딩이란 뜻이 아닐까? 여러분들에게 귤을 문화하기 위해서 지금 이걸 쓰고 있답니다. 박스에 쓰니까 이쁘게 안 써진다. 응.
저도 주세요, 저도 주세요. 와, 제주산 귤이래. 너무너무 맛있겠다.
밥 먹으러 왔습니다.
나도 비춰줘. 나도.
야호. 예, 따봉, 푸짐.
어머, 파가 탈출했어.
뭐 하시, 뭐 하시는 건가요?
넌 몰라.
난 그,
성공적인 생카를 위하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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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농장!
농, 예.